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평생을 같이 하겠습니다.
힘들고 지친 당신이 기댈 수 있는 평안한 쉼터가 되겠습니다.
내가 힘들고 지칠 때 나의 손을 잡아줄 당신을 존경하겠습니다.
서로의 믿음과 기도를 함께 나누는 가장 좋은 친구가 되겠습니다.
어떠한 파도가 우리 앞길을 가로막아도 서로의 손을 맞잡고 기도하겠습니다.
둘이 하나가 되어 사랑과 믿음으로 나아가겠습니다.
처음 만났던 봄, 늘 설레는 연인처럼 연애하며 살겠습니다.
여름처럼 뜨거운 가슴으로 사랑하겠습니다.
사시사철 푸르른 소나무처럼 변치 않는 우리가 되겠습니다. 아름다운 우리의 시작을 기억하며 오늘 이 행복에 감사하며 하나님과 여러분들 앞에서 영원한 사랑을 약속합니다.
세상에서 말하는 결혼은 조건과 조건의 만남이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결혼은 바로 인류를 복주시고 또 우리 모두에게 새로운 복을 주시고자 약속하신 하나님의 축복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. 이 세상에 말하는 인스턴트 같은 사랑, 맛있으면 삼키고 쓰면 뱉는 그런 사랑이 아니라 오랫도록 참고 또 이 사랑을 이뤄나갈 때 사랑은 실패하지 않는다는 것을 제가 축복하고 싶습니다. 사랑은 절대로 실패하지 않는다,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. 맞죠, 여러분? 우리가 사랑이 온전한 사랑이 있다면 그 사랑은 실패하지 않습니다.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여기 말씀에도 있지만 자기의 의를 구하고 계산을 하고 또 자기의 영광을 구하다 보면 좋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사랑을 잃어버리게 되고 또 이제 개인이 갖고 있는 사랑을 추구하다 보면 영광을 빼앗기게 됩니다. 그러나 이 두 사람이 한 공동체 안에서 이제 진리와 함께 기뻐하면서 사랑과 영광의 완벽한 온전함으로 들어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사랑한다면 실패하지 않습니다. 사람은 실패할 수 있으나 사랑은 반드시 성공하고 승리할 것을 믿습니다. 말씀에도 사랑은 온유하다고 했습니다. 그리고 시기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. 자랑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. 세상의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처럼 스펙과 환경, 조건을 바라보고 또 헛된 영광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배려하고 따뜻함으로 계산하지 않고 까닭없이 주님처럼 사랑할 수 있는 복된 가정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.
신랑 박동영 군과 신부 김주연 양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교회와 그 일가 친척과 친지와 여러 동료 선후배 앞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. 이에 이 혼인이 주님 오시는 날까지 변함없이 계속되기를 축복하고 하나님과 여러분 앞에 혼인이 이루어졌음을 선언합니다.
주연 언니 결혼 축하해. 잘 살아. 사랑해 언니. 하트. <laughs>